정청래 위원장, 정신 차려!
발언권 주세요.
뭐라고?
정신 차려! 내가 분명히 의사진행 신청했잖아.
토론 좀 합시다.
발언권이 없어요 지금 오늘. 미안하지만.
발언권 없습니까? 예, 육성을 하겠습니다.
토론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자, 어제 우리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최종 1위죠.
저 토론합니다. 토론 방해하지 말아주십시오.
1위죠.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최후 심판했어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내가 윤석열 목소리 틀어줄 테니까 김건희 목소리까지 내가 다 틀어줄게.
여러분, 이거 냉정히 따져봅시다. 여러분들이 정청래 위원장을 필두로 자행한 탄핵, 수문아빠의 탄핵 요건 지켜집니까?
비상계엄을 사람 했다고 지금?
그걸 윤석열한테
말은 말해서
이곳에서
가시라고요.
마치 대통령이 탄핵이 확정된 것처럼, 마치 여당이 된 것처럼 무소불위의 입법부 독대, 입법 폭력을 여러분들 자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법사위에서 기소를 했어요. 소추를 했어요. 소추를.
반성하세요. 지금 이곳은 대법원, 법무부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한테 반성하라고나 하세요.
국민들이 지켜보는 이곳에 법사위가 대한민국의 법 질서, 헌정질서 지켜야 될
부끄러워서요. 부끄러워.
누가 반성을 해야 되나?
주무 상임위 아닙니까? 이곳에서 무수히 헌법 파괴 행위를 자행했어요.
국회법부터 지켜요. 그럼 국회법부터.
대통령은 그거를 바로잡겠다고 비상계엄을 했는데 체포되고 지금 구속돼 있어요.
헌법 파괴를 누가
이게
헌법
했습니까?
정상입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여러분?
윤석열 한 겁니다.
범죄를 왜 저질러
송석준이요 공범이야
자,
그럼 대통령이?
공범.
여기 계시는 법무부 차관, 이게 나라예요.
공범이야 송석준. 윤석열하고 공범이야 송석준.
자, 우리 대법원, 우리 행정처장,
송석준 공범이야.
윤석열 변호인.
도대체 이게 나라입니까?
송석준 윤석열하고 공범이야. 아이 그게.
윤석열
너무 할 거 너무 하세요.
여러분들끼리 법사위를 난장판을 만들고 대한민국 헌정질서 파괴에 여러분들의 주범임을 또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내란 참작입니다. 부끄러운지 아시라고요. 홍석준이요.
이 법사위가
윤석열
나가세요.
이게 대한민국 법사위입니까?
누가 헌법 파괴를 했습니까?
왜 내 발언 시간에 그러고 있냐고요?
윤석열이 했어요. 헌법 파괴는.
토론해야 되는데.
윤석열한테 가서 그런 말하세요.
여러분들, 국민들께서 보고 계시고 여러분들은 국민들의 엄중한 준엄한 심판을 받을 거예요.
헌정질서 파괴는 윤석열이 했습니다. 국민이 다 지켜보고 있어요. 국민이 지켜보고 있다고요.
우리 박지원 선배님, 대선배가 이럴 때 바로잡지 못하면은
국민이 이미 윤석열을 심판했습니다.
헌정질서 파괴는 윤석열이 했다고요.
미래 없습니다. 여러분들, 정청래 위원장
윤석열 심판부터 받게 하세요.
윤석열한테 가서 얘기하세요.
부끄러워 좀 하세요. 부끄러워하세요.
바로 가르쳐 주시고 우리
부끄러운 줄 알라고.
윤석열 심판이나 좀 제대로 받게 하세요.
법사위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헌정 파괴는 윤석열이 했습니다.
부끄러움을 몰라. 부끄러움을.
관둬. 3년 있으면 저 사람들 안 봐.
사람이라면 염치가 있어. <laughs>